습관성 그 단어.
일종의 직업병이죠.
저거는 의심 적죠?
향수도 향수들, 그런 향수들을 많이 쓰고.
이 냄새를 맡자마자 아, 얘는 업소녀 같은데? 너는 이거 뭐야? 그랬더니 이라고 아마 저한테 그때 얼버무렸던 것 같아요.
충성! 반토막티비의 반토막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내 여자친구가 업소녀가 아닐까 의심이 갈 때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반밥 십 년차 아무개라고 합니다.
실제로 유흥업소 아가씨들을 많이 만나봤나요? <laughs> 존나 많이 만나봤다는 소문이 있던데
아이, 어, 잠, 잠시만요.
셀 수 없잖아요.
아니, 아니. 한번 세봤습니다. 혹시 몰라 한번 세봤습니다.
네, 네. 남자 입장에서 여자가 유흥업소를 다닌다고 의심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네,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?
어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확인할 수 있는 방법, 해가 지면 연락이 뜸한 것, 연락이 되지 않는 것, 요거는 일단 가장 큰 의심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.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초저녁이에요. 전화할 수 있고 뭐 카톡 할 수 있고 문자 할 수 있고 한데 전화 안 된대. 카톡도 답장이 느려. 뭐 이거 가지고 단정 지을 수 없는데 일단 포괄적으로 초저녁부터 연락이 좀 뜸한 애들, 저는 일단 요거를 가장 크게 보고 있고요.
덧붙이자면 저도 유흥업소 아가씨들을 몇 번 만나봤는데 어, 한 시간 터울로 중간중간 연락이 안 돼요. 그게 아무래도 일 그 시간과 연관이 있겠죠?
그렇죠.
카톡을 열심히 서로 실시간으로 하는 도중에 갑자기 한 시간 터울로 연락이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, 그렇죠. 아무래도 시간이 대부분 한 시간, 뭐 두 시간 이런 식으로 나뉘다 보니까 그러지 않나.
네.
반토막.
또 뭐가 있을까요?
장지갑인데 현금이 좀 많이 들어가는 지갑을 들고 다녔어요.
네.
항상 이게 클러치도 아닌데 거의 뭐 옆구리에 끼고 다니면서 거의 가방처럼 좀 들고 다니는 그런 친구 하나 있었는데 항상 현금이 다발로 있었죠.
음, 그 이유가 뭘까요?
밤새 일하고 아침마다 일한 통칭 티씨라 그러죠. 다 현금으로 정산을 해주고 하니까 다량의 현금 보유? 그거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. 꼭.
제가 만났던 여자도 항상 지갑에 현금이 많았었고 <laughs> 매일매일 일급으로 받으니까 퇴근할 때 그것도 있었는데 대부분 아가씨들이 현금을 썼어요. 카드보다는 현금. 아무래도 검은 돈이다 보니까 현금을 많이 쓰지 않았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저도
반토막.
또 뭐가 있을까요?
강남구 일대 역삼동, 논현동 비싼 오피스텔 거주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. 최소 팔십에서 구십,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 선까지 되는 오피스텔 사는 건 굉장히 수상스럽습니다. 의심 적죠?
월세가 강남이 뭐 비싼 곳은 백팔십, 뭐 이백 이렇게 넘어가는데 거기에 뭐 관리비 뭐 이삼십 나올 것이고, 혼자 살고 애완동물, 예.
어, 관리비 나오고. 그래서 애완동물 꼭 덧붙여야 됩니다.
보통 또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, 세 마리.
어, 어우, 세 마리, 네 마리 키운 애도 봤습니다.
네.
그럼 월세에 애완동물 키우는 그 비용만 해도 일반 직장 생활하면서는 감당하기가 좀 힘들겠죠.
어, 절대 감당할 수가 없죠.
네, 네.
반토막.
또 뭐가 있을까요?
한번 집에 이제 갔더니 이제 핸드폰이 두 대가 있더라고요. 한 번은. 보통 통상 일반 사람들 핸드폰 이렇게 한 대만 메인폰을 쓰지 않습니까?
음, 네.
너는 이거 뭐야? 그랬더니 얼버무려서 게임폰이라고 아마 저한테 그때 얼버무렸던 것 같아요.
음.
게임용이고 하나 이제 본폰 하면서 이제 메신저도 하고 좀 하면서 하나는 게임에 좀 집중을 하고 싶다, 게임폰으로 그냥 하나 더 개통을 했다라고 얘기했었는데, 일을 할 때 어쩔 수 없이 한 대로 정말 충족이 안 될 경우가 정말 많아요. 그럴 때 꼭 통칭 영업폰이라 그러죠. 일폰, 영업폰 이런 식으로 핸드폰 두 대, 뭐 세 대 쓰는 애들, 그것도 수상스럽죠.
그 영업폰은 데이트할 때나 이럴 때는 잘 들고 다니지 않거나 꺼놓거나, 그리고 연락 오는 걸 보면 뭐 이름 옆에 나이가 써 있거나 <laughs> 인상착의가 써 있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
만. 아,
화류계 아가씨들이 많은 남자들을 접하다 보니까 인상착의를 써놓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전화가 왔을 때 누군지 구분을 못하니까 이름만 써놓으면. 그래서 그러지 않나 싶네요.
반토막.
또 뭐가 있을까요?
밥 먹으러 갈 때 음식점에서 저희 보통 가면 어떻게 부릅니까? 이모 내지는 삼촌, 사장님, 직업병이라 그러죠. 이제 오빠가 자연스럽게 나오다가 오? 여기에서 멈추거나, 딱 봐도 네가 무슨 얘기를 외칠지 외칠 건지 아는데 습관성 그 단어 오빠가 정말 자주 튀어나옵니다.
그렇죠. 일종의 직업병이죠. 예.
저거는 진짜 직업병이라고 해야 됩니다.
예.
진짜
저도 만났던 업소녀 중에서 연상이 있었는데 그 연상의 여인이 저한테 한 번씩 오빠, 자기도 모르게 오빠하고 자기도 민망한 거지.
몇 번 있었습니다.
예.
저도.
근데 저도 모른 척 했어요. 일부러 한 거 아닌 거 알고 <laughs> 제가 여기서 뭐라고 하면 얼마나 민망하겠어요. 그거는 정말 직업병이지 않나 싶네요.
반토막.
또 뭐가 있을까요?
업소녀만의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뭐 똑같은 브랜드의 향수를 쓴다든지 세탁 세제, 섬유유연제까지. 아, 이거는 정말 단정 짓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누가 봐도 아, 이 냄새를 맡자마자 아, 얘는 업소녀 같은데? 아가씨가 음. 냄새로 그냥 거의 알아채는 경우 어, 그 냄새가 있어요. 이거는.
그 향수도 지속시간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한 번 뿌리면 하루 종일 가는 향수들, 그런 향수들을 많이 쓰고, 그 향수 하나로도 존재감을 뽐내기 위해서 굉장히 향이 강한 향수들을 좀 많이 쓰지 않나.
어, 그렇죠.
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도 이렇게 많은 그 업소녀를 접한 것처럼 <laughs> 느낄 수 있는데, 그렇죠. 그래도 또 뭐가 있을까요?
어린 나이에 라든지 뭘 해도 그냥
어느 날 카카오톡 프로필을 보니까 봤기 때문이지 않나.